네, 안녕하세요. 깨달음의 가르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불교를 깨달음의 가르침이라고 저는 풀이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풀이를 해오셨지만 그래도 깨달음의 가르침을 아주 공공연하게 아주 흔한 표현으로 사용이 되어지지 않아서 저는 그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불교란 철학인가요? 많은 분들이, 특히 불교학자들의 대다수가 철학에 종사하고 철학을 전공한 분들이 불교학을 담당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불교 이론은 핵심 요체는 삶의 고통이 어떻게 비롯되고 삶의 고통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이게 바로 사성제입니다. 사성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고, 집, 멸, 도죠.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입니다. 고성제라는 것은 고통이라는 성스러운 진리, 고통을 잘 이해해야만 고통을 해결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고통이 주는 성스러운 가르침, 그래서 고성제입니다. 집성제는 고통이 어떻게 해서 발생했는가? 집착으로부터 비롯된다. 이 집착에 대해서도 깊이 성찰하고 이해를 해야만 집착이라는 가르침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죠. 그러면 집착 자체가 성스러운 진리가 되겠군요. 도성제. 도성제라는 것은 멸성제를 위해서, 즉 고통이 소멸하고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길로서 도, 방법으로서 도를 이야기하는 가르침입니다. 대체로 팔정도로 분류를 하지요. 여덟 가지 바른 수행법이 도성제에 해당됩니다. 멸성제는 그러한 바른 수행법에 의해서 마침내 고통이 소멸되고 고통으로부터 해방되어서 니르바나, 구경열반이라고 하는 행복하고 마음이 평화롭고 편안한 상태에 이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교는 쉽게 말해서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 우리의 삶을 편안하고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가르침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너무 철학적으로 어렵게 불교 이해가 되어버리면 난삽한 불교학이 되고 말죠. 그래서 나는 불교는 매우 철학적이지만 사유를 통해서 고통을 해결하는 그 과정이 상당히 철학적이지만 철학 자체는 아니라고 감히 단언합니다. 또 혹자는 천체 물리학과 비교해서 현대 양자 물리학과 매우 흡사하다고 해서 물리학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매우 과학적이고 양자역학과 상충되지 않으면서도 불교는 물리학은 아닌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철학도 아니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불교 이론은 사성제, 그리고 사성제를 좀 더 세밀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십이연기를 체계화시켰죠. 그리고 수행법으로는 팔정도, 그리고 칠각지, 사념처관으로 압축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생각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생겨난 가르침들입니다. 철학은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개념으로 바라본다고 해야죠. 언어적 개념 없이는 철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세상을 보는데 개념으로 파악한다는 것은 머리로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삶의 고통은 머리로 이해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현실의 고통을 해결하는 것은 그런 점에서 철학이라기보다는 심리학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서양 심리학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심리학이라기보다는 저는 심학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우리말로 마음 공부죠. 마음 공부. 마음에 대한 성찰, 심학입니다. 마음 공부는 우리 마음이 왜 이렇게 불안하고 편안치 않고 우울하고 슬프고 짜증나고 원망하고 후회하고 이러한 번뇌 속에서 헤매고 있는가? 이 현실의 고통, 이 삶의 고통, 이 마음의 고통을 해결하는 것이 불교, 즉 깨달음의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학은 고통을 철저하게 탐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고통을 탐구함에 있어서 철학적인 논리와 개념들이 크게 필요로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고통은 사실은 머리보다는 가슴으로 느껴야 되고 몸 전체로 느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사촌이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성공을 했습니다. 같이 자랄 때 뭐 친구처럼 어, 또는 뭐 형제로 가깝게 그러면서 또 싸우면서 이렇게 살던 사촌인데 나보다 훨씬 뛰어나게 돈을 벌고 훨씬 성공을 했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기뻐야 됩니까? 괴로워야 됩니까? 가까운 사이, 가까운 친구, 가까운 형제 또는 가까운 사촌이 잘 되면은 기뻐야 마땅한데 마음속에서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걸 질투라고 해야 되나요? 셈이라고 해야 되나요? 시샘이라고 해야 되나요? 마음도 편치 않을 뿐만 아니라 몸도 편치 않습니다. 예민한 사람은 배가 뒤틀리고 위장이 뒤틀리고 속이 아픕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이 연계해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잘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사돈의, 사촌의 성공과 재산 증득이 나의 고통의 원인인가요? 상대방의 성공이나 상대방의 부유함이 고통 그 자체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라보는 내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련의 반응들에 의해서 시샘과 질투의 감정을 느끼고 그게 몸의 장기에 영향을 미쳐서 몸의 감각적인 변화, 그것도 매우 불쾌한 통증이나 불쾌한 감각으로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잘 알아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심학은 고통을 탐구함에 있어서 철학적인 개념보다는 이러한 실제를 보게 합니다. 그래서 명상은, 지금까지는 명상을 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 명상이라는 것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이나 몸으로 직접적인 체험을 하도록 안내하는 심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철학이 아니라 또는 물리학이 아니라 불교 또는 명상은 심학이다. 머리로 하는 개념적인 접근이 아니라 명상적인 사유요, 명상적인 관찰이다. 이것을 강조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불교는 종교인가 종교가 아닌가, 불교는 무신론인가 유신론인가, 이러한 것들도 한번 다뤄볼 만 하겠습니다. 불교가 철학이 아니고 과학이 아니고 심학이다. 즉 깨달음의 가르침은 머리가 아닌 가슴과 몸으로 직접 부딪혀서 체험해서 얻어지는 깨달음이다. 이렇게 오늘 강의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